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육여사 공방입니다. 오늘은 제가 데리고 온 애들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는데요. 영상 킨 이왕이면은 요 애들을 거리대에서 몇 애를 데리고 나와 봤어요. 너무 예뻐가지고 데리고 나와서 같이 함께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보면은 요게 오팔리나잖아요. 세상에 하루가 저번에보다도 더 물이 들어가지고, 그리고 애가 좀 물을 한번 준 뒤로 잎장도 커졌어요. 그래서 얼마나 물이 잘 드는지 이렇게 예뻐가지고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. 해가 나왔다 들어가서 그러네요. 해가 나와야지 조금 더 예뻐 보일 텐데, 와, 진짜 정말 예뻐요. 그 예뻐지는 애들 보면은 자꾸자꾸 보여주고 싶잖아요. 자랑하고 싶은 거죠. 그쵸? 이게 엄청 묵은 애라 목대가 굉장히 두껍거든요. 목대 이렇게 두꺼운 데서 가지를 쳐서 이렇게 뻗어 나온 애들이에요. 오팔리나 안 같으죠? 너무 통통하고 잎장이 짧아서. 저번엔 요거보다 더 짧았었어요. 근데 요즘에 좀 이렇게 길어진 거예요. 아, 너무 예쁘네요. 해가 나오니까 더 예뻐 보이죠? 해가 있어서. 그래서 요것도 보면은 저번에 찍어서 보여드렸는데 그때보다 또 다르게 또 물들은 거예요, 얘가. 와, 얘가 아메스트로잖아요. 아메스트로. 남사에서 싸게 사왔다는. 세상에 물드는 거 봐봐요. 어쩜 색깔이 이렇게 예쁘게 물든대요. 너무 예쁘게 물들어서 요 위에다가 놓고서는 또 쳐다보고 또 들여다보고 이러고 있어요. 요즘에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서 세상에 너무 예쁩니다. 얘는 저 안에다 놔뒀거든요. 근데도 이렇게 물이 잘 들어요. 그때하고 또 다르게 더 많이 물이 들었죠. 얘는 메리나거든요. 메리나. 오늘 다육이 하나 오랜만에 하나 데려오면서 그 집 내가 사온 집 메리나를 보니까 우리 거보다 물이 안 들었더라고요. 그래서 속으로 <laughs> 우리 게 물 더 잘 들고 더 이쁘다고 속으로 엄청 좋아했어요. 사온 집 거는 이렇게 물이 안 들었어요. 그게 하우스인데 농장인데도 이렇게 우리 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답니다. 그리고 크기도 좀 커지고, 이렇게 예쁘네요.
여기 햇빛에서 이렇게 보면은 더 예쁘죠. 이렇게 정말 예쁘죠. 이렇게. 그리고 요것도 물이 드는 애라 이렇게 빨갛진 않지만 이것도 엄청 들고 있어요 지금. 그래서 이것도 한번 더 보여드립니다. 요거를 어느 분이 이거를 한번 더 보여달라고 그러시더라고요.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러블리 로즈잖아요. 이거를 또 나오면은 사다가 합식하려고 요즘에 찾아다녔는데 많이는 안 다녔지만은 눈에 안 띄었어요. 남사에 갔을 적에 한번 봤는데 그때는 사오질 못했어요. 그래서 모란장에 가면은 나올래나 그때 한번 사다가 많이 사다가 이렇게 합식해서 심어줄 예정이에요. 왜냐면 얘는 이 베란다 안에서 이렇게 이 정도로 웃자랐어도 상관없거든요. 목대가 이렇게 있으면 더 멋있어요. 또 목대 있어도. 또 목대가 없으면 없는 대로 예쁘고. 그래서 얘는 뭐 웃자라도 괜찮고 아주 그냥 야무지게 바짝 짧게 자라도 예쁘고 그렇습니다. 그 베란다 안에서 웃자랄 경우는 적심하는 거죠. 과감하게. 자구가 잘 나와서 적심해도 뭐 실망하지 않아요, 얘는. 그래서 요 러블리로즈는 아주 끝까지 저한테 사랑받는 다육이에요. 이렇게 예쁩니다. 얼굴이. 이렇게. 아우, 따글따글한 게 그냥 엄청 예뻐요. 이렇게 사각 화분에 심어졌거든요. 이것도 이렇게 총총하게 이렇게 심어야 예쁘더라고요. 꽃다발처럼. 꽃다발, 장미꽃 한 다발 같으죠? 이렇게. 그래서 얘 꺼내온 얘 옆에 얘가 있었거든요. 라울이. 근데 라울이 저번보다 물이 빠졌죠. 물이 빠져도 아, 정말 예쁘네요. 요 끝에, 이 코 끝에, 손톱 끝에 물드는 거 봐봐요. 아, 정말 오늘 농장에 갔더니 거기 건 또 우리 거에 비하면은 우리 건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자신 있게 이렇게 맨날 보여드렸는데 오랜만에 나갔었거든요. 밖에 안 나가다가 오랜만에 농장에 가서 봤더니 세상에 물이 얼마나 잘 들었는지. 와, 우리 거는 기죽네요, 기죽어. 와, 그래도 예쁩니다. 라울이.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 데려온 애를 보면은 요걸 데려왔어요. 이게 둥근이 비추리대인데 요걸 데려왔어요. 제가 둥근잎 비취후리대가 쬐끄만 거 하나 있고 없어요. 아주 요만한 거 하나 있어요. 요만한 거 군생 얼굴이 여러 개인 군생 하나 있고 없거든요. 그래서 큰 거를 하나 데려와 봤어요. 약간 그렇게 수형이 예쁘진 않아요. 뭐 한 몸이라고 했는데 모르겠어요. 한 몸이 안 같아요. 이렇게 딱 벌어져 가지고. 어쨌든 그냥 오랜만에 하나 사와 봤어요. 요즘에는 다육이도 안 사오고 그래서 좀 그랬어요. 그래서 어쨌든 하나를 들고 왔답니다. 빈손으로 올 수가 없어서. 그래 하나라도 사왔더니 오늘 조금 기분이 좋아요. 뭐 많이 흡족하진 않은 다육이지만은 그래도 어쨌든 하나 사왔다는 게. 그래서 올해 묵은 애라 괜찮을 것 같아요. 수형이 딱 심을 적에 얘가 한 몸이 아닌 것 같죠. 얘가 바깥으로 이렇게 뻗어서. 그쵸? 이렇게 봐봐요. 그래서 뽑아서 이제 심을 때 분갈이 할 때 바짝 붙여서 한 몸처럼 이제 수형을 만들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둥근잎 비취후리대를 하나 데리고 왔답니다. 그래서 하나 데려와서 좀 기분이 좋아요. 하나라도 데려와서. 그래서 이건 많이 본 화분이죠. 저는 화분은 제가 만드니까 사진 않아요. 예쁘죠? 화분이 꽤 커요. 높이가 얘 화분만 하니까 꽤 큰 거예요. 높이가 이래요. 그리고 여기도 괜찮고, 그래서 이렇게 목대 있는 애에 심어주면은 예쁠 것 같아요. 얘도 작은 중품 창 그런 거 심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. 요거는 오기맘 유튜브 하시는 오기맘님이 협찬 받았는데요. 저를 이거를 두 개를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가져왔어요. 근데 나름 분위기 있고 괜찮네요. 요것도 색감이 이건 파란 색깔이에요. 요거는 베이지 톤으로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두 개 줘서 가져왔어요. 여기다가 우리 집 애를 어떤 애를 심을까 생각 중에 있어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얘네들 보여드리려고 얘네들 라울하고 러블리 로즈 이런 애들은 찬조 출연했답니다. 찬조 출연으로 한 컷씩 찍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예쁜 애들 찍어서 올려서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요.